여러분 안녕하세요. 학점은행제 학습 플래너 김민선입니다. 다들 손소독이랑 마스크 잘 쓰고 다니고 계시죠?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보육교사 2급 자격증 취득하는 과정에 대해서인데요. 학점은행제로 일정 강의를 수강하시면 시험 없이 발급받으실 수 있다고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보육교사 자격증 취득하는 과정 중에 대면이랑 실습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진행되는 과정이 있거든요. 근데 아직 코로나가 잠잠해지지 않았는데 지금 공부하는 게 맞기는 한 걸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 고민을 해결해드리고자 이렇게 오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보육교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하시려면 우선 전문대 졸업 이상의 학력과 온라인 8과목, 대면 8과목, 실습 1과목 이렇게 총 17과목을 수강하셨어야 됩니다. 대면이랑 실습 과목 같은 경우에는 100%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게 아니라 필수적으로 오프라인 출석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대면 과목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과정 중에 주말에 1회 대면 출석 수업이 있고, 실습 같은 경우에는 어린이집 기관으로 나가셔서 총 240시간을 채워주셔야 하세요. 하지만 현재 코로나가 아직 종식되지 않았고 서울이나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2.5단계 거리 두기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단체로 모이는 활동은 최대한 자제해 주셔야 하잖아요. 때문에 보건복지부에서는 2020년도 2학기 수업에 한해서 대면 과목과 실습 과목 새로운 운영계획 발표안을 공지했습니다. 대면 수업에 있었던 오프라인 수업은 온라인 원격 수업으로 대체된다고 공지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오프라인으로 일일이 나가서 출석하는 것보단 원격으로 진행하는 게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기에 조금 더 편안하실 거고, 특히나 대면 같은 경우에는 전국에 있는 모든 지역에 대면 교육장이 개설된 게 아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거주지에서 조금 거리가 있는 곳으로 나가셔야 되는 분들도 있었어요. 이렇게 출석이 어려워서 보육교사 2급 자격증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지 걱정하셨던 분들한테는 이번 기회가 어떻게 보면 조금 더 효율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실습 과목 같은 경우도 총 240시간을 진행해 주셨어야 되는데요. 요번에 개정안에 따르면은 총 160시간만 직접 나가서 기관에서 실습을 진행하시고 나머지 80시간은 간접 실습이라고 해서 이 부분 또한 온라인이나 원격 수업으로 대체될 수 있는 방안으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조금 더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보육교사 2급 자격증 공부를 하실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진행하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2020년도 2학기 개강반에 한해서 일시적으로 운영되는 거니까 착오는 없으시기를 바라겠고요. 보육교사 2급 자격증 조금이라도 효율적이고 편하게 공부를 하고자 하신다면 이번에 시작하시는 거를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보육교사 온라인 강의나 대면이나 실습 일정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밑에 카톡이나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